참 남자 배우들이 신사예요. 여배우들하고 찍을 땐 꼭 앞으로 한 걸음 나가서 얼굴 사이즈의 티를 <laughs> 내줍니다. 자, 이제 중앙 봐주시고요.
오빠가 완벽주의자예요. 그래서 거의 오페라 전체 완성곡을 한 8곡 정도를 마스터를 해야 되는데 거의 1년에서 1년 반 정도를 정말 매일매일 갔어요, 레슨을. 그러니까 매일매일 연습실에 있고 오빠 어디에요? 그러면 나 연습실. 그러니까 저는 한 씬 나와요, 사실. 그래서 전 사실 매일매일 연습을 안 해도 됐는데 오빠가 매일 연습실에 계시니까 저도 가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 오빠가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제가 혹시 누가 될까 봐 한 씬이 나오더라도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영어도 거의 영어 대사가 많기 때문에 오빠는 또 그런 퍼펙트한 그런 걸 원하셔서 또 정말 영어 대사가 있는 날이면 또 매일 만나서, 그러니까 저는 오빠 때문에 사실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오빠가 정말 매일 레슨하고 매일 연습하고 그런 되게 공부벌레 같은 <laughs> 스타일이셔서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연습하는 걸 참 좋아해요. 연기 연습하는 걸 참 좋아하고 그게 무슨 연기든 간에 그냥 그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. 예, 오페라를 흉내만 내서 이거 될 수 있을까? 뭐 혹은 영어 연기를 정말 한국어처럼 잘할 수 있을까? 이런 부담감이 있었는데 뭐 해보지 뭐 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. 예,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뿐만 아니라 뭐 예련이 그 밖에 다른 배우들, 스태프들 모두 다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
네. 이 영화는 오페라 영화니까 노래를 부르듯이 이렇게 양쪽으로 팔을 쫙 핀 상태에서, 네, 감독님도 네. 자, 너무 손이 높으면 얼굴이 안 보이니까 약간만 낮게 해서, 네, 노래 부르듯이. <laughs>